안녕하세요. 저는 보리선수에서 일하고 있는 김향란이라고 합니다. 아니요, 전혀요. 하고 싶어서 <laughs> 한 것이 아니라 제가 건강상에 필요해서 하게 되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주부다 보니 또 아침에도 밥을 해야 되고 저녁에 또 퇴근하면 또 집안일도 해야 되다 보니까 제가 운동을 한다는 게 사치였어요, 저한테는. 근데 여기 걸 배워가면은 간단하게 집에서 할 수 있더라고요. 돈도 들지 않고 또 절박하기도 했고요. 그때 몸이 너무 안 좋았습니다.
가진 거라곤 오로지 몸뚱이 하나. 아이를 낳고 재취업을 하는 순간 워킹을 유지하는 것이 유일한 목표였던 향란 씨. 오늘의 사연은 17년차 워킹맘 김향란님의 사연입니다.
거의 애가 4살 때부터 일을 시작했어요. 하루 종일 앉아서 번역만 하는 일 있잖아요. 그러니까 거의 움직일 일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다 보면 항상 어깨는 뭉치고 항상 아랫배는 차고 지금까지 정말 한 달도 제가 편안하게 쉬어본 적이 없어요. 가끔 그런 생각해요. 나는 한 달 좀 아무것도 안 하고 돈 안 벌어보고 싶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경제적으로 계속 벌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번역을 회사에서도 하고 가끔 번역이 들어오면 또 한 푼이라도 더 벌어보겠다고 <laughs> 저녁에 번역도 하긴 했습니다. 근데 그게 어느 날 이 체력이 안 되니까 그것도 못 하겠더라고요.
집안일에 회사 일까지 그저 살아내느라 자신을 돌볼 여유라곤 눈곱만큼도 없었습니다. 건강관리를 해야겠다고 굳게 마음먹은 건 두 번의 물혹수술 때문이었습니다.
제가 자궁이 안 좋았던 것 같아요. 아이를 하나만 가지다 보니까 피임 조치를 오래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궁에 물혹이 자주 생기는 거예요. 근데 산부인과에 가니까 70% 여자가 물혹이 생기고 어떤 여자는 물혹이 생겼다가 사라지기도 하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물혹이 자라는 경우였어요. 그러면 이게 5cm 정도 넘어가면은 시술을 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씩 하고 나면 정말 아이 한 번 낳듯이 기력이 쫙 빠지는 거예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걸 두 번을 했었어요. 일주일씩 입원하고 나면 다시 출근하는 게 정말 힘들었어요. 사실 의사는 한 달은 애 낳고 난 것처럼 한 달은 쉬어야 된다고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직장 제가 일주일 이상 제가 휴가 내고 막 그렇게 할 수 있는 여유가 없었거든요. 또 나이도 40대 넘으니까 어떤 때는 정신력으로 버틸 수 있는 게 한계가 있더라고요. 일은 계속 해야 되겠고 정말 그때 그리고 누가 와서 나를 간호해 주는 사람도 없었어요. 남편도 직장 다녀야 되고 한 번 입원하면 누가 부축해서 화장실도 가야 되잖아요. 친정엄마도 일 다니다 보니까 두 번 시술해도 처음에 시어머니가 와 해주셨고 두 번째는 시어머니가 아프시다 보니까 거의 안 알리고 저 혼자 한 적도 있었고요. 근데 두 번 하고 나니까 정말 그때부터 운동을 결심했던 것 같아요. <laughs> 그때부터 뭔가 하자. 누가 좋다는 데는 갔어요. 누가 명상하면 좋아진다. 팔개하면 좋아진다. 정말 이것만 안 할 수 있다면, 시술을 다시는 안 할 수 있다면 정말 누구래도 누구 말이라도 듣고 가보고 싶었어요. 그때 운동하고 필라테스도 해보고 안 돼서 누가 여기 팔괘내공이 좋대서 그때 쫓아왔던 것 같아요.
우연한 기회로 알게 된 팔괘내공. 처음부터 느낌이 좋았다는데요.
또 매일 한 것도 아니었어요. 정말 그것도 30분. 그냥 센터에 와서 한두 번 해보고 토요일 날 해보니까 그날 저녁이 되게 가뿐한 거예요. 이 자궁이 따뜻해지고 하루에 피로가 풀렸어요. 옛날처럼 마트도 가고 백화점도 갈 기운이 나는 거예요. 검사를 몇 번 갔었어요. 6개월에 한 번씩 오라고 하니까. 근데 이 혹이 안 자라는 거예요. 있긴 있었는데 혹이 자라지 않았어요. 근데 수술을 안 하니까 너무 기쁜 거예요. 안 해도 되는구나.
자신에게 딱 맞는 운동을 찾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몇 개월 뒤 향란 씨는 응급실을 찾았습니다. 어찌된 일일까요?
너무 배가 아파 맹장인 줄 알았어요. 저는 그동안 안 자랐으니까 그리고 8개월 안 했어요. 근데 나중에 보면 이 혹이 자라고 있었던 거예요. 혹이 자라서 이미 터졌던 거예요. 제가 그때 응급실 바로 안 갔으면 의사 선생님이 본인이 목숨을 잃었을 수도 있다고 이미 다른 내장으로 흘러가고 있었어요. 물혹이 자라고 있었고 그때 제가 뼈저리게 느꼈어요. 아, 팔개가 분명히 좋은 거 알면서 이 몇 달만 하고 검사도 안 가고 그런 바람에 그때부터 제가 다시 결심했어요. 다시 팔개를 열심히 하자. 명상도 좋고 좋은 수련법 누가 소개시켜주고 나도 체험에 좋은 거 알았으면 꾸준히 해야 되는데 했다 관뒀다 이러면 효과가 없다는 거 알았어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이제는 거의 1년 반 이제는 아들이랑 같이 하거든요. 그래서 올 겨울에도 꾸준히 했습니다. 그리고 6개월에 한 번씩 계속 검사를 하는데요. 물혹이 잘 생기지도 않았고요. 아예 생기지도 않았어요. 걱정하지 말라고. 아무런 물혹도 생기지 않았고 지금 자궁이 옛날보다 훨씬 더 건강해지고 깨끗하다고.
지금은 너무 좋아요. 지금은 제가 건강하니까, 이렇게 건강관리를 할 수 있으니까. 제가 야근도 많고 출장도 많고 하지만 팔괘 1시간이라는 그거 운동으로 제가 오히려 옛날보다 더 활력이 넘친 것 같아요. 나중에 제가 왜 팔괘가 효과 좋은지 또 한 가지 느껴진 건 뭐냐면요. 필라테스도 그렇고 헬스클럽에서 하는 운동은 내 근육이나 이걸 밖에서부터 풀어주는 거예요. 억지로 당긴다 그럴까요? 그래서 몸은 어느 정도 이완이 된 것 같은데 마음은 지금처럼 상쾌하진 않았어요. 하지만 팔괘내공 같은 건 달랐어요. 안에서부터 뭔가가 신경이 이완되는 느낌이 있잖아요. 처음에 시작할 때 화가 이만큼 나왔다면 <laughs> 끝날 때는 신기하게도 제가 화가 줄은 거예요. 그 일에 대해서 제가 화가 많이 줄었더라고요. 내 마음이 편안해지고 이러다 보면 근육이 하나하나 긴장이 풀린다고 할까요? 그래서 저는 그분한테 너무 감사해요. 제가 다시는 그 찬 수술대에 올라가지 않아도 된다는 거에 너무 감사하고, 또 이제는 거의 50대를 바라보지만 저는 제 자궁이 더 건강해진 것 같아요. <laughs> 갱년기도 제가 보기에는 잘 넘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직 갱년기가 안 왔지만 팔괘를 해서 갱년기를 극복한 분도 많더라고요. 저는 자신 있어요. 제가 갱년기 와도 팔괘를 꾸준히 한다면 저도 건강하게 저도 남은 이렇게 직장 생활과 이렇게 중년을 잘 보내지 않을까 싶습니다.